자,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건 바로 구글의 노트북LM입니다. 이게 그냥 뭐 또 나온 AI tool 이런 게 아니에요. 아예 우리가 정보를 다루는 판 자체를 바꾸려는 그런 차세대 지식정리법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볼까요?
자, 어떠세요? 시작부터 질문이 꽤 도발적이죠? 아직도 챗GPT만 쓰세요? 사실 이 질문 하나에 오늘 우리가 할 얘기의 핵심이 다 담겨 있어요. 이제 AI를 쓰는 방식, 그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셈이죠. 네, 바로 그겁니다. 생각해보면 지금까지 우리는 AI한테 뭘 만들어줘 라고 했잖아요. 글 써줘, 코드 짜줘, 그림 그려줘 이런 생성의 시대였죠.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이미 세상에 널리고 널린 정보들, 이 방대한 자료들을 정확하게 합성하는 시대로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분석하고 요약하고 또 서로 연결하고. 왜냐? 이젠 정보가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많아서 문제인 시대잖아요. 그쵸?
그런데 기존 AI들한테는 정말 고질적인 문제가 하나 있었죠. 바로 신뢰도 문제입니다. 특히 내가 가진 자료, 뭐 논문이나 보고서 같은 걸 분석해달라고 맡기면 갑자기 맥락을 놓치거나 인터넷에서 본 엉뚱한 얘기를 막 끌어와서 섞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환각현상. 바로 이게 제대로 발목을 잡았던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처럼 뭔가 자료를 보고 분석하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한테 진짜 필요한 게 뭘까요? 그럴싸하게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AI? 아니죠. 진짜 필요한 건 내 컴퓨터에 쌓여있는 수백 개 PDF 파일, 정신없는 회의록, 온갖 개인 자료들을 이걸 진짜 제대로 이해하고 분석해줄 똑똑한 연구 파트너, 바로 이런 존재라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구글의 노트북 LM이 등장하는 겁니다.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고 나온 거죠. 이건 우리로 흔히 생각하는 챗GPT랑은 결이 완전 달라요. 근본적으로 다른 종류의 AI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도대체 뭐가 다르냐? 한번 파고 들어가 보죠. 노트북 LM의 진짜 비밀병기는 바로 source grounding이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생각보다 아주 간단해요. AI가 아는 척 할 수 있는 범위를 오직 내가 업로드한 문서 안으로만 딱 가둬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에 떠도는 온갖 잡다한 정보가 아니라 내가 직접 이게 팩트야 하고 준 자료, 그것만을 진실의 근거로 삼게 만드는 거죠. 아주 똑똑한 방식이죠.
이게 기술적으로는 RAG라는 구조를 기반으로 돌아가는데요. 쉽게 말해서 AI가 어떤 답변을 만들어야 할 때 인터넷을 뒤지는 게 아니라 먼저 내가 준 문서들 안에서만 관련된 부분을 싹 검색해요. 그리고 찾아낸 바로 그 내용만을 가지고 답변을 만드는 거죠. 어때요? 이러니까 당연히 정확도랑 신뢰도가 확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겠죠. 그래서 이 방식이 진짜로 AI의 그 지긋지긋한 환각 현상을 얼마나 잘 막아주는데 이거잖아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지금부터는 데이터로 직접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근데 여러분, 그냥 헛소리하는 환각보다 더 교묘하고 위험한 게 있어요. 바로 해석적 과잉 확신이라는 건데요. 이름이 좀 어렵죠? 이게 뭐냐면 AI가 주어진 문서에 아예 있지도 않은 내용을 마치 원래부터 있었던 사실인 것처럼 너무나 그럴듯한 스토리로 엮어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진짜 소름 돋는 거죠.
바로 이 문장이 그 소름 돋는 예시입니다. 한 대학 연구팀이 AI한테 틱톡 규제에 대한 자료를 쫙 주고 분석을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AI가 틱톡 금지는 중국에 대한 상호주의적 보복 조치였다 라는 문장을 딱 뱉어낸 거예요. 어때요? 문장 자체는 너무 그럴싸하고 논리적으로 보이잖아요. 하지만 이게 진짜 무서운 건 이 내용이 주어진 자료 어디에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냥 AI가 지어낸 완벽한 소설이었던 거죠. 이게 바로 해석적 과잉 확신의 무서움입니다.
자, 그리고 이 그래프를 보시면 뭐 더 할 말이 없습니다. 이게 노스웨스턴 대학 같은 곳에서 공동으로 연구한 결과인데요. 일반적인 AI 모델들은 환각률이 와, 무려 40%에 달했어요. 10번 물어보면 4번은 헛소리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노트북LM은 어땠을까요? 현저하게 낮은 13%를 기록했습니다. 이게 바로 클래스의 차이, 신뢰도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표를 보면 두 도구의 차이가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단순히 환각률 숫자만 다른 게 아니에요. 오류가 나는 방식도 다르고 무엇보다 검증 방식에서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노트북 LM은요, 자기가 한 답변의 근거가 되는 부분을 원문에서 바로 이렇게 딱 하이라이트로 보여줘요. 이걸 인라인 인용이라고 하는데 덕분에 우리는 바로바로 이게 진짜 맞는 말인지 팩트 체크가 가능한 거죠.
자, 좋습니다. 신뢰성 문제는 이제 확실히 확인이 됐죠? 그럼 지금부터는 노트북 LM이 가진 진짜 강력한 기능들, 제가 superpower라고 부르는 것들이 대체 뭔지 한번 본격적으로 뜯어보겠습니다.
2,500만 단어. 와, 숫자가 너무 크니까 감이 잘 안 오시죠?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책 한 권이 한 10만 단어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건 무려 책 250권 분량입니다. 상상이 되세요? 이 어마어마한 양의 텍스트를 노트북LM 프로젝트 하나에 몽땅 다 때려넣고 한 번에 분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뭐 정말 압도적인 처리 능력이라고밖에 할 말이 없네요.
근데 이게 단순히 텍스트 파일만 다루는 게 아니에요. PDF나 웹사이트 주소는 뭐 이제 기본이죠. 심지어 유튜브 영상 링크를 그냥 쓱 던져주면요. 알아서 자막을 쫙 뽑아서 분석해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회의 녹음 파일 같은 오디오 파일까지도 텍스트로 바꿔서 소스로 쓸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내 모든 정보가 이 안으로 다 모이는 그런 그림인 거죠.
아마 전문가분들이나 기업에서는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바로 데이터 프라이버시 문제입니다. 노트북LM은 아주 명확하게 못을 박아놨어요. 당신이 올린 자료 절대 우리 AI 모델 학습시키는데 쓰지 않습니다. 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민감한 내부 자료나 개인정보가 처음부터 끝까지 안전하게 비공개로 지켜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이건 와, 진짜 혁신적인 기능입니다. 오디오 오버뷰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내가 올린 자료들을 가지고 AI가 오디오 파일을 하나 뚝딱 만들어줘요. 근데 그냥 밋밋하게 읽어주는 게 아니라 마치 전문가 두 명이서 팟캐스트 하듯이 서로 막 질문하고 답하고 설명하면서 내용을 아주 흥미롭게 풀어주는 대화 형식으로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렇게 강력한 기능들을 가지고 실제 우리 일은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걸로 뭘 할 수 있는데? 이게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몇 가지 아주 구체적인 활용 사례, 워크플로우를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 제가 연구자라고 해볼게요. 그럼 딱 이 3단계면 끝납니다. 첫 번째, 관련 논문 한 30개 정도를 노트북LM에 싹 다 올립니다. 두 번째, 그냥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주제에 대한 기존 연구들 쫙 정리해줘. 마지막 세 번째, 그래서 아직 연구 안 된 부분이 뭔데? 라고 물어서 연구의 빈틈, 즉 리서치 갭을 찾아내는 거죠. 어떻습니까? 잠도 안 자고 24시간 일하는 초특급 연구조교가 하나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건 뭐 활용 분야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변호사라면 수천 페이지짜리 증언 자료를 넣고 여기서 서로 말이 안 맞는 부분 찾아줘 할 수 있고요. 비즈니스 전략가라면 경쟁사 보고서 몽땅 넣고 바로 SWOT 분석을 뽑아낼 수도 있겠죠. 심지어 소설가라면 자기가 만든 방대한 세계관 자료를 넣고 설정 오류가 없는지 체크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니 어떠세요? 세상의 모든 걸 다 잘하는 만능 도구, 그런 건 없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내가 하려는 일에 딱 맞는 도구를 제대로 고르는 것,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이 한 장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챗GPT는 뭐다? 빈 종이 위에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아주 뛰어난 생성 전문가입니다. 그럼 노트북LM은 뭐다? 이미 있는 수많은 자료들을 깊이 있게 파고들어서 핵심을 꿰뚫는 최고의 분석 전문가인 거죠. 역할이 이렇게 명확하게 나뉘는 겁니다. 생성과 분석, 아시겠죠?
결국 노트북LM이라는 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내 모든 지식과 정보를 한데 모아서 나만의 두 번째 뇌를 만드는 것과 같아요. 정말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지는 이 시대에 그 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진짜 나만의 인사이트를 찾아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여러분만의 두 번째 뇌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